안녕.
유스케. 유스케, 유스케. 아, 유스케. 란코.
란코. 入れてください。
入れていいんこれも。
귀여워.
イエーイ。
<laughs>
안녕하세요.
유스케, 一緒に暮らそう。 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끝났다.
어, 뭐래?
썩은 거 아니래.
그러면
레진했던 게 색깔이 변색된 거래.
어. 아, 그러면 아무렇지도 않은 거야?
아.
응, 완전
안녕. 어.
久しぶり。
사시부리. いらっしゃいませ。
편하게 쓰세요. 우와.
설마 이거 다 선물이야, 에리?
어.
어?
<laughs>
<laughs> 우와, 카레 없어.
아, 칼이 없어?
안 먹어봤어. 에리, 이거 내가 좋아하는 거 어떻게 알았어?
아, 진짜?
고마워.
꺼셔,
어, 유즈코쇼.
오, 지은이, 지은이 제일 좋아.
좋아해? 효세가 너무 좋아하는 위스키, 일본 위스키.
술이야? 헉, 진짜?
응. 아니, 위스키.
니혼 위스키?
나 지금 먹으면 안 돼?
응.
우와.
선물이요.
酒の横っていうのがおもろいな。
제인!
わーい。
아이고.
入りました。
자기야, 이거 한 컵짜리래.
근데 그때 내
찍어도 돼? 너무 웃기다.
다시 깜빠이.
What's in store? Except
따뜻한 거 진짜 맛있어. 너무 맛있는데? 아, 진짜 한 번만 먹어봐. <laughs> 야, 나 오늘 완전 잘 자르지 않았어? 봐봐. 대박이지? 빵 자르고 칭찬받기를 원하는. <laughs> 음.
아, 들어가도 돼. 뭔가 있어 봐봐.
넣어줘.
いらっしゃい。いらっしゃい。
유스케.
ゆうすけ、ゆうすけ、あ、ゆうすけ。
아, 랑코.
ランコ。綺麗よな。景色もめっちゃいいよ。
いや、すごい。
ほんまや。で、あのカラフルな。可愛いです。
高い。
な、タオヨを持っていったんやって。めっちゃ可愛いない。
えー、かわいい。
タオヨ。
めっちゃ気に入ってくれて。うわ、おしゃれ。
プレゼントです。いや。
私はひゃく。
いやいやいや。
すごいね。
美味しそう。
美味しそう。
うん。
すごい
맛있지?
응.
ポテトチップスみたいね。
え
うん。
음, 자기야 방금 튀긴 거 너무 맛있다.
아, 이거 찍고 먹게를
맞지?
入れてください。
入れていいんこれも。
어, 大丈夫です。
나는 매운 거 좋아해서.
うまっ。
이 와중에 너무 잘 자는 젠쿤입니다.
あんたち も行ける日ご一緒させてもらって。
고기가 굽히고 있는데 잘 자고 있어요.
뭐 주셔?
<laughs> 음, 맛있어?
음, 맛있어. 음, 맛있어, 맛있어.
너무 귀엽다, 쟤. 잘 어울린다.
맛있다.
귀여워.
잘 먹겠습니다.
많이 먹어.
아, 맛있어.
음.
응.
아, 맛있어.
멸치 맛있어.
めっちゃ맛있어.
<laughs> ご飯おかわりあるよって。
食べる。
うん。
먹을래?
응.
진짜?
응.
이거?
<laughs> 너무 한, めっちゃ韓国.
매차 한국이야? <laughs>
너무 한국이다.
너무 한국이다.
어. 카메라만 셋.
카메라맨 하나, 카메라맨 둘, 카메라맨 셋.
카메라만 셋.
오늘 저를 찍어주러 다들 나오셨습니다. <laughs>
안 추워 전부? 추워. 추워? 어, 추워. 춥지만 괜찮다. 괜찮아? 어. 여기 좋다. 이런 느낌 너무 한국이잖아. 아, 맞아. 어.
え、ボストンバッグに入ってる。あ、でもなんか
真上から撮ったね。
테리 아리가또.
아니야. 잘 먹어요. 막걸리 막걸리 味するって。
マジで？ 막걸리.
진짜?
막걸리 아니야.
진짜?
응.
신기하다.
맛있어.
맛있어?
응.
땡땡테레레레 유튜브 노래.
ジアのやつ。
땡땡테레레레 테레레레 테레레레.
고마워.
あと、あの、お菓子。カカ。あ、カカ。
これ。
ありがとう。私も強い。
私も持つ持つ持つ。
私も強い。
ないやろ絶対そう考えて。
えちゃん、ベビーが一応も
来てくれた。
すごっ。あれどこでか市場とかスーパー？
いや、あのなんかあの
これお土産。
진짜? 우와.
お土産。
우와, 자기 좋아하는 거네.
いちごとココナッツ好き
これソソージュ
아, いちごありがとう。
焼酎も入って
そうめん。これはえこれビールよ。
ビールも多分入って、なんか小麦かなんか入って。
これかベトナムで買った。
베트남? 우와.
진짜?
야, 이거 소맥이야. 타이거랑 소주? 대박.
대박.
대박. やばい.
やばい.
대박.
대박.
어.
一緒に飲む？
이마?
어.
나눠 먹을까?
後でいい。
아, 나는 지금도 괜찮은데. 겨우 마스터 です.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乾杯.
はい。
めっちゃ美味しい。
美味しい。
오.
지현아.
어?
조금 도와줄래?
아, 자기야, 근데 이거 진짜 맛있다. 까꿍? 응? 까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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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구죠, 아구죠, 아구죠.
今雨も綺麗やな。
雨綺麗な。
나라고?
브라운 있어, 브라운.
めっちゃ可愛い。 아, 자기야. 커플로 할까?
우리 이미 커플인데 커플로 할 이유가 있어?
아, 머리, 아, 무기.
あ、かわいいね。
여기야?
응.
섞어서 먹는 거야. 네, 감사합니다. 어, 식혜씨 만들었다.
짠.
그치? 깜빡.
乾杯。お疲れ様でした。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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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너?
No fire.
ない。
かっこよくない。
美味しそう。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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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食べていい？
食べていいですよ。
うん。うん。
<laughs> 너무 맛있다.
미친 거 아니야?
어, 너무 맛있다.
めっちゃ美味しい。
어.
めちゃめちゃ美味しい。
めちゃめちゃ美味しい。
うん。
ありがと
와, 이거 이렇게 그냥 만들어도 맛있구나.
와, 이거 진짜
야, 이거 소주랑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う。あやな。
어, なんか
これ飲む？
와.
아니, 어떻게 와사비랑 이거를 또 이렇게 만들어?
그러니까 이게 지금 미슐랭 온 것 같다.
아,
진짜 맛있어.
어.
上に乗せてあげたんじゃん、お皿。
だからみんなはいいよ。
あ、うんうんうん。
みーちゃん来たら。
ちょっと乗せる。
はい。
サーモン。
うん。
初めて作った。
おー。
こうで。
おー。美味しい？
うんうんうん。
初めてです。
うん。
うん。
おいしいおいしい。
いただきます。
どうぞ。
うん、おいしい。
うん。
うん。대박.
어.
ゆうすけ、一緒に暮らそう。
今日せ、今日携帯壊れた。
一緒に暮らそう。
面白い面白い。
じゃーん。
指切り現場。
オッケーオッケー。オッケーオッケー。
指切り現場嘘ついたら針指切り現場やせ。でも指はめっちゃ痛いからな。指
指切り現場嘘ついたら針線を伸ばす。指切った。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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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코 이코.
うなぎうなぎ가자.
어, 우나기 가자.
うなぎ가자.
みんな何も食べてない？
진짜요? 아. 아, 감사합니다.
해놨으니까 이제.
一緒に食べます。箱が動いてる。すごい。
かわいい。
うん。
うん。
幸せ。
幸せ。
うん。
日本ある？
難しい。
お
もう韓国人も難しい。
私は美味しい。
これ、あ、こっちだ。
美味しい。ちょっと難しい。
ゆうすけ難しい。ちょっと。
ちょっと難しい。
환타 먹을래? 환타 있어요?
음료수 줄까?
네.
어, 알았어. 음료수 줄게.
음.
아, 감사합니다.
음.
음.
美味しい。
음.
맛있어.
오, うまい。
めっちゃ美味しいね。
よかった。
진짜 맛있어.
これは日本にはないわ。
ない。
誰も知らんわ、日本人。
もじゃもじゃもじゃ。
リンくん、リンくん、이모 봐봐.
もじゃもじゃもじゃ。
안녕.
かわいい。
かわいい。
あと一泊したらちょっと満足。
눈부시지?
眩しいね。
이제 가야 돼.
ありがとう。
아, 나 보자.
울어? <laughs> 울면 안 돼?
진짜 고마웠어.
아니야, 아니야.
じゃあバイバイ。
바이바이. 바이바이.
다음에 와.
어, 꼭 갈게.
우리도 올게.
아, 비행기 타면 카톡해.
어.
아, 비행기 타면 라인 보내. 바이바이. 조심해서 가. 가. 응. 응. 안녕.